아빠 문 열어도 돼?
어, 열어도 돼.
나 먼저 갈게.
응.
아빠 거기 산책할 거야 지금 당장?
아니, 좀 이따.
지금 산책할 거야 아빠?
아니, 좀 이따. 어, 어, 그거 왜 뺐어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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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, 미안.
엄마 왜 안 가?
가자.
야, 이거 지지, 지지, 지지.
제나야, 까꿍. 까꿍. <laughs>
엄마, 엄마, 엄마.
내리라. 먹어. 빨리 달래. 아, 뜨거, 뜨거, 아, 뜨거.
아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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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따.
우리 그네 타러 갈까? 그네? 그네. 가자. 가자. <laughs> 그네 재밌어.
아, 이게 안전하고 좋네.
응.
아빠가 안아주면 되잖아.
알았어, 알았어, 기다려봐. 다쳐, 다쳐, 다쳐. 아빠.
유라, 잡지 마, 다쳐.
아빠가
알았어, 알았어.
쟤네 내려요? 내려요? 내려줄까?
네.
지금 내릴 거예요?
네.
<laughs> 내려줄게. 이리 와.
진아 내릴까? 진아 내릴 거야? 내려줄까? 진아 내릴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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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아 어디가?
어, 자.
가! 가자! 수건, 수건.
아직.
얘들아, 얼른 오세요. 얼른 와. 빨리 와.
근데.
우리 더 말려?
응?
더 말려줘?
애기 머리? 아니, 괜찮아.
땡은 내가
엄마 고맙습니다 해야지. 진아야. 엄마 고맙습니다 해야지.
야.
<laughs> 엄마 보고 해야지.
아빠.
아, 콧물 나.